안녕하세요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문선생입니다. 자, 오늘 리가켐바이오 준비를 해봤고요. 자, 오늘 7월 2일 8시 반쯤 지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은 촬영을 하는 시간이 좀 늦었는데 제가 뭐 우리 채널에 올라가는 종목들 펩트론, 뭐 토모큐브, 그리고 리가켐바이오, 카카오페이, 기타 등등등 많은 종목에 대해서 촬영을 하는데 그때마다 다른 채널에서는 다루지 않는 그런 내용에 대해서 다른 채널에서 다루면은 그냥 뭐 그거 베껴서 쓰는 사람들이 다 대부분이에요. 근데 이제 그러지 않으려고 준비를 좀 많이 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앞선 영상들과 지금 이제 이 리가켐바이오 영상에 대해서 준비를 좀 하다 보니까 조금 늦어졌습니다. 분들 저 문선생 힘내라고 댓글 혹은 이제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좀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리가켐바이오 대응에 대해서 그리고 이슈에 대해서 정리를 하고 그에 따라서 대응을 어떻게 하면 잡으면 좋을지 전부 좀 설명을 추가적으로 드리는 시간을 가져볼 거고요. 그리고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 저의 관점은 늘 우리 여러분들의 수익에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제 요걸 먼저 말씀을 드리고 시작할게요. 자, 뭐냐면은 제가 오늘 잘 간 애가 누가 있죠? 애경케미칼, 그죠? 자, 애경케미칼 우리 소통방에다가 검색을 해보시게 되면은 이렇게 뜰 거예요. 두 개가 뜰 건데 이거 하나는 오늘 올라온 내용, 이거 뭐 다들 아시는 내용, 그리고 또 하나는 여기 위에 거 4월 달인데 이 4월 달에 4월 25일인데 이때 설명드렸던 나트륨 배터리 그리고 애경케미칼에 대한 설명을 드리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 나트륨 배터리에 대해서 아무래도 좀 생소하실 수가 있어요. 근데 그 내용에 대해서 굉장히 상세하게 설명을 좀 드렸고 그 중에서도 봐야 되는 종목들이 애경케미칼이다 라는 말씀을 좀 드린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무슨 말을 하고 싶은 거냐면은, 자, 지금 최근에 이때도 함께 말씀드렸던 게 전력이었죠. 전력 수급, 전력 공급. 매년 여름마다 이슈가 되니까 미리 잡아놓는 거 좋다. 플러스 뭐예요? 뭐 땡땡 전선, 땡땡 전기 이럴 수가 있는데 당연히 에너지 관련 애들, 원전 애들 당연히 봐야 된다라는 거죠. 그래서 오늘 뭐 두산 에너빌리티 뭐 당연히 잘 간 건 다들 아실 거고요. 지금 그러면서 그때 당시에도 1분기 실적 전에 실적 발표 시즌에 이런 거 챙겨 가셔야 된다. 그죠? 그럼 지금도 사실 우리가 같이 보셔야 되는 게 이슈들이 좀 많아요. 시장 이 7월 달에 이슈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이 소통방에다가 설명을 좀 드리긴 했는데 스테이블 코인도 있지만 일단 미국 같은 경우에는 미국 감세 법안, 그리고 상호 관세 유예 여부, 그리고 우리나라 상법 개정, 추경 집행, 정부 정책, 그리고 2분기 실적 시즌입니다. 그러면은 지금 이 시장 봤을 때 코스닥이 있고요. 코스피가 있는데 코스피가 떨어져봤자 3,000원 구간, 3,000포인트 구간을 굉장히 잘 지켜주고 있어요. 오지도 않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잘 보게 되면은 3,040원, 3,040포인트 정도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여기서 저항을 받은 것은 3,130포인트 정도가 됩니다. 그럼 요 구간을 얘네가 지지 구간을 잘 지켜줘. 그리고 밑으로 살짝 빠져봤자 3,000포인트 잘 지켜주게 되면은 하방은 짧고 다시 한 번 더 올라가서 여기를 뚫어주게 된다. 3,130원 30포인트 뚫어주게 된다. 그러면은 이 3,000포인트 이 구간이 level up 구간이 될 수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럼 다시 한 번 더 이 시장은 긍정적인 흐름을 가져갈 수밖에 없을 것이고 최근에 선진국 지수 편입에 불발이 된 것은 단기적 이슈, 조정, 그죠? 이것도 미리 좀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그 과정에 있다라는 거고요. 그러면 우리는 기회로 잡아갈 수가 있고, 그러면은 지금 여기 코스닥 애들이 상승을 별로 못했잖아요. 키 맞추기로 올라갈 건데 코스닥 지수가 올라가기 위해서는 2차전지, 로봇, 그 다음에 바이오 애들이 올라가야 됩니다. 그래서 이 얘네가 셋이 바람을 이제 우리 코스닥을 이끌어줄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는 건데, 지금 오늘 같은 경우에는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 바이오 쪽에 조금 흐름이 좋았던 거예요. 그리고 우리 리가켐 바이오도 역시나 이제 좋은 소식과 함께 흐름이 나와주고 있던 거고요. 자, 그래서 이제 우리가 기존에 뭐 에너지 관련 실적 애들, 그리고 뭐 애경케미칼 이런 거를 미리 좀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수익을 우리 여러분들이 챙겨갈 수 있었다. 그러니까 지금 말씀드린 부분들에 대해서 또 미리 잡으셔가지고 수익을 챙겨가셔라 라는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여기다가는 이런 브리핑을 위주로 좀 드리고 있는데, 브리핑과 함께 실제로 타점을 진행을 하는 우리 소통방은 여기에 좀 따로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보시면은 애경케미칼 진행을 다시 했죠. 그때 못 잡으신 분들이 있기 때문에 다시 했으니까 여러분들 리가켐바이오도 똑같습니다. 그리고 다른 종목들 시장의 흐름에 맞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는 이렇게 함께 진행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런 거는 우리 구독자, 시청자, 가족 여러분들과만 함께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아직 안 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댓글까지 많이 부탁드리고요. 자, 우측 상단에 제가 이런 걸 함께 하시는 분들이 많을수록 저는 좋은 사람이기 때문에 번호를 좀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측 여기 4010-3663번이라 써있죠. 저기다가 리가캠이라고 세 글자만 저한테 이제 문자로 남겨주시면은 제가 이런 내용들에 대해서 소통하고 공유하고 함께 호흡을 진행하고 있고요. 이런 걸 통해서 우리 가족 여러분들은 수익을 많이 보시길 바랍니다. 맨날 같이 말씀드리죠. 그리고 글을 통해서 제 영상을 또 기분 좋게 시청을 많이 해주시고요. 또 기분 좋게 좋아요를 눌러주시길 바란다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즉 채널이 성장하기를 원한다라는 뜻이고, 그를 위해서는 우리 여러분들이 수익을 보셔야 된다라는 저의 결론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까먹지 마시고 저거 남기셔가지고 꼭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도 꼭 좀 부탁드리고, 자, 리가켐 바이오가 이슈가 좀 나왔습니다. 지난 영상에서는 자, 7월 1일 글로벌 R&D Day 개최를 한다. 그래서 요 부분에서 이제 이 행사죠. 이 행사에서 또 다시 한 번 더 연구개발 현황과 중장기 전략, 그리고 뭐 이제 이런 거 다 이제 진행을 한다. 그러니까 이 이슈에 대한 기대감이구나, 상승을 할 수 있겠구나, 뭐 이런 거였어요. 근데 지금 이거는 이 내용에 대해서는 약간 돌발적이죠. 좀 이제 우리가 예측을 하지 못했던 내용이 팍 나와주게 된 겁니다. 그래서 이 내용에 대해서 한번 살짝 보시게 되면은 일단 파이프라인 20개 뭐 목표를 하고 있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건데, 이거를 뭐 우리가 다 읽어보기는 시간이 좀 아깝잖아요. 그래서 여기 보이시는 게 IKS014라고 써 있는 게 뭐냐면은 익수다 테라퓨틱스라고 있어요. 우리 리가켐 바이오가 파트너사입니다. 그리고 익수다 테라퓨틱스로 기술 이전한 게 있어요. 그게 바로 HER2 여기 있는 거죠. 수용체. 그래서 이거는 역시나 우리 ADC 후보 물질이고 그 IKS 익수다겠죠. 익수. 그래서 IKS 014에 대해서 미국의 FDA가 임상 1상 시험 계획에 대해서 어떻게 했다? 확대 승인을 했다라고 하는 이 내용으로서 오늘까지도 우리 리가켐 바이오가 긍정적인 흐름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요 부분에 대한 거래량과 그리고 주가 반영이라 볼 수가 있겠죠. 그러면은 우리가 지금 이제 기존에 제 영상을 꾸준히 보신 분들은 아실 수가 있는데, 자, 얘가 요렇게 뭐 이제 AACR이 있었고, 그 다음에 여기다가 ASCO가 있었고, 그 다음에 Bio USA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기술적인 우리의 타점이었어요. 그죠? 타점, 타점. 그래서 저는 계속 말씀드렸던 게 요때 4월 말일쯤일 거예요. 매도하자. 9만원에 매수하자. 영상이 전부 살아 있습니다. 제 첫 영상이에요, 그게. 그리고 올라가서 여기서 또 일정이었죠.
아스코가 끝나간다. 여러분들 별다른 내용 없죠? 매도합시다. 하지만 여기는 기술적 타점이니까 잡아보시고 Bio USA 별거 없네요. 매도하세요. 했고 지금까지 온 건데, 자, 그러면은 지금 이런 호재들이 갑자기 나와줄 줄 몰라요, 우리가. 그러니까 어떠한 변수가 발생할지 모르니까 제가 이 리가켐바이오는 기술적 분석이 정말 중요한 상황이다라고 했고, 그리고 얘가 사실은 차트가 굉장히 규칙적으로 움직인다 그랬죠. 그러면은 지금 여기서 관점이 뭐냐면은 요 구간을 다시 한번 더 깨고 아래쪽으로 합류를 하는 순간 무조건 9만 원을 봐야 된다. 근데 그게 아니야? 그럼 뭐예요? 다시는 9만 원 구간으로 돌아오는 일이 없을 가능성이 있다라는 거였어요. 그죠? 그러면은 지금 이 익수다 이 내용 이제 IKS014 저 호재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어떻게 좀 생각을 해봐야 되냐면은, 요거에 대해서 또 아래 봐야 돼요. 그러면은 그러려면은 이거는 MMAF 이제 payload를 적용한 HER2 타겟 항암제입니다. 그래서 이제 현재 임상 1상이라 그랬잖아요. 1상 용량 증대 시험이 마무리 단계고요. 곧 용량 확장 시험에 개시 예정인 겁니다. 그래서 이제 임상 지역은 기존의 호주 외에도 이제 미국, 그다음에 싱가폴 이제 확대가 될 예정이고, 복수의 고형암, 이제 뭐 유방암, 난소암, 담낭암, 그리고 식도암 이제 등등등입니다. 그래서 유망한 초기 임상 효능을 확인했습니다. 그래서 특히 기존 치료제 엔허투죠, 엔허투의 그 부분에 대한 거기서 재발한 환자에게도 긍정적인 반응을 보여줬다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ADC 기술력이 요게 엔허투, 요게 나오고 나서 다른 게 많이 나오긴 했지만 무언가를 많이 해보려고 노력은 하고 있지만 딱히 뭔가 이제 나온 게 없어요. 그러니까 다들 상향 평준화라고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엔허투가 뭐냐면은 다이치산코와 그리고 아스트라제네카 얘네가 공동 개발한 겁니다. 그러니까 요게 나오고 사실 이제 상향 조정, 다 이제 상향 평준화가 돼가지고 딱히 무언가 기술력을 팡 보여준 애가 없었어요. 근데 이제 우리 리가켐바이오 이 HER 요게 너무 좋은 이제 연구 결과가 나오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다라는 거죠. 그렇다면은 이제 이 부분에 대해서는 또 2026년 하반기까지, 여러분들 요것도 중요하죠. 요거 하반기까지 임상 완료 목표를 하고 있고요. 중국이죠. 또 중국 파트너사 포순제약은 연내 중국 내에 허가 신청을 계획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뭐예요? 2025년에 중국 포순제약이 중국 내에 허가 신청을 한다라는 소식이 또 우리는 기대를 해볼 수 있다라는 거고, 주가 반영될 수 있다라는 소리고, 그 결과가 또 아무래도 뭐 좀 걸리겠죠. 네, 이제 금방 나오는 건 아니겠지만 그 결과를 또 기다리는 부분에 있어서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라는 게 생기게 되는 거겠죠. 자, 그러면은 지금 우리가 앞으로 이 다음에 뭐 아스코, AACR 뭐 이런 거 설명드렸는데 그 다음에 요거 ESMO 있다 그랬어요. 요거 10월부터 10월 21일부터 있는 거고, 그 다음에가 또 이제 11월 달에 두 개가 있고 12월 달에 한 개 있고 그 다음에 내년에 1월에 JP모건 있고 뭐 이런 건데, 이건 이거 나오기 전에도 이런 호재들이 나올 수 있다라는, 그러니까 파이프라인이 많다 보니까 언제 어떻게 호재가 나올 줄 모른다라는 거죠. 그러면은 오늘의 거래량을 볼게요. 160만 주. 자, 그러면 우리가 요런 걸 볼 수 있어요. 올라갔다가 뭐 이제 어떤 사람들은 쌍봉이야 뭐 이렇게 얘기를 했지만 사실은 그런 중간중간에 이슈가 있었다라는 거고요. 하락세가 나오긴 했어요. 근데 이 하락세가 강했는가를 생각을 해보게 되면은 절대로 강한 건 아니거든요. 근데 그렇다고 해서 얘네가 상승세가 강했는가? 전혀 아닌데, 요 날이 좀 우리가 제가 말씀드렸던 게 더 되게 오랜만에 100만 주라고 하는 거래량이 넘는 수급이 들어왔네. 그러면서 요 저항 구간을 한번 살짝이지만 뚫고 갔었다라고 하는 게 있었어요. 흐름이. 그러고 나서 떨어지는데 이 하락세가 강하냐? 전혀 아니다. 그죠? 전혀 아니야. 그러면은 이 하락에 강한 게 아니기 때문에 요 구간을 뚫고 떨어질 수 있을 것이냐? 한 방에 뚫지는 못할 것이다 라는 거기 때문에 갔다가 다시 왔었죠. 그리고 요 구간도 똑같아요. 오랜만에 100만 주긴 하지만 저 상승세 가지고는 요 구간을 쉽게 뚫고 올라갈 수 있을 것이냐? 아니다였죠. 그죠? 근데 이 100만 주라고 하는 거래량이 원래 같으면은 요 저항 구간을요, 여기까지 찔렀다가 떨어지는 게 아니라 요렇게 떨어지는 게 자연스럽다고 생각을 했는데, 찔렀다가 떨어진 게 저는 생각보다 요 구간에서의 매도세가 많이 약하네? 이런 생각을 전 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요 100만 주 요게 어느 정도는 매도세, 매물대가 소화가 됐다라고 생각을 판단을 했었고, 그렇다라고 하면은 여기가 중요했다 했었죠. 여기 뚫고 합류해. 그럼 무조건 9만 원 바라봐야 된다. 하지만 여기를 뚫고 떨어지는 게 아니라고 한다면은 얘네가 지금 요거 이 얘기 많이 했었죠. 241선, 과거로 좀 약간 돌아가서 보시게 되면은 241선에는 안 닿아요. 그죠? 안 닿아. 근데 이때를 생각해 보게 되면은 241선이 없지만 같이 있었던 거죠. 그러면은 241선 다음에는 반등 닿지 않고 그 이후로는 이제 기준이 요렇게 약간 요렇게 보이는 게 있어요. 여러분들 이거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예, 요게 121선이 있습니다. 이 121선을 타고 얘네가 올라왔어요. 그렇다라는 말은 여러분들 제 채널에 요게 있어요. 이동평균선 그 강의 영상이 있습니다. 예, 요것도 이제 보시면은 내용이 이제 지금부터 말씀드릴 내용이 있는데 많은 분들이 그래도 조금 만족을 하신 영상이에요. 한 번씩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하여튼 거기서 말씀드린 내용도 보시게 되면은, 자, 우리가 뭐 얘네가 등락을 막 해요. 그리고 뭐 이런 데서 데드 크로스가 나와. 하지만 결국 추세라고 하는 것은요, 차트가 이렇게 캔들이 이렇게 있을 때 추세가 뭐 이어진다 있겠죠. 하지만 요 구간은 그러면 추세가 깨진 거죠. 그럼 뭐야? 내려갔다가 맞고 떨어진다, 이런 개념인 거잖아요. 그죠? 근데 그게 아니었죠. 지금 추세라고 하는 건요, 요것도 맞아요. 예, 틀리지 않습니다. 맞는데 추세라고 하는 것은 장기 이평선이 결정하는 거예요. 그래서 잘 보시면은 121선에서 왔다가 얘네가 상향으로서 갈 때는요, 받아줘요. 그죠? 추세가 바뀌지 않습니다. 아무리 단기, 중기 이평선들과 데드 크로스가 막 나와도 얘네가 121선 타면은 가요. 그죠? 결국 갑니다. 하지만 어느 정도 구간에서 당연히 수급이 깡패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차익 실현이 나와, 매도세가 나와. 그럼 뭐예요? 당연히 요 구간에선 우리는 매도를 생각할 수 있겠고요. 하락은 해, 하락은 해. 근데 여기서부터 중요하죠. 그렇다라고 한다면은 지금 121선은 여기서 함께 이렇게 갔어요. 그러면은 이 기울기가 완전하게 하방으로 쓰러지진 않았지만 그 밑에 생긴 241선, 241선이 이제는 뭐예요? 무조건 기준이 되겠죠. 기준. 그리고 캔들과 241선은 언젠가는 무조건 만난다라는 거고요. 그쵸? 이때처럼. 자, 그렇다면은 지금 제가 말씀드릴 수 있었던 기준은 뭐가 있을까요? 당연히 요거죠. 요거. 241선.
하락이 약해. 근데 241선이 올라오고 있어. 떨어졌다가 급하게 회복하죠. 떨어졌다가 급하게 회복하죠. 그죠? 그럼 이런 구간이 우리는 굉장히 반등으로서는 무조건 좋은 자리가 될 수 있다라는 관점을 드렸던 것이고, 그 다음에 지금까지 이어지는 거죠. 그러면은 480, 240, 60, 120, 60 이렇게 점점 정배열의 형태로 이렇게 정배열인 상태에서 골든 크로스가 나와야지만 뭐예요? 잘 갑니다. 그러면은 지금 일단은 거래량이 160만 주가 나왔어요. 그럼 기존에 이 100만 주라고 하는 이 상승세가 이렇게 찔러줬기 때문에 얘도 이번에 수월하게 올라갈 수 있었다가 되는 거고요. 지금 이 상승세가 또 이제 그렇게나 강한가를 생각을 해보게 되면은 또 그렇게 강하진 않단 말이죠. 그러면은 지금 여기서 5일선, 11선, 21선 왔죠. 캔들은 여기서 종가를 했고, 그럼 내일 조금 더 상승을 한다 치더라도 뭐예요? 저항을 받고 눌릴 수 있겠다. 그러면은 다시 한 번 더 크게 봤을 때 여기에서 종가가 있으니까 이게 5일선이죠. 갔다가 눌려서 5일선과 만나는 흐름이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 이후에는 또 11선, 21선 이렇게 흐름이 가져가겠죠. 그래서 지금 당장 내일 뭐 내가 매수를 해야 돼 말아야 돼 하게 되면은, 따지게 되면은 당연히 매수는 아니죠. 당연히 아니고, 이제 당분간에도 얘네들 흐름이 이렇게 빠른 애들이 아니에요. 그래서 이제 캔들이 한 3개 정도 만들어지게 되면은 무조건 사이즈가 나옵니다. 무조건 사이즈가 나오니까 그때 우리 여러분들 뭐 이제 아쉬워 하시는 분들 매수를 해도 좋은지 안 좋은지, 혹은 지금이라도 매도를 해도 좋을지, 이런 거 제가 모든 기존에 여기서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막 그랬었다 그랬던 거 전부 다 싹 다 인증을 할 수 있거든요. 근데 이제 못 믿는 분들은 댓글로 부탁드릴게요. 시간이 아까워서 그래요. 그래서 일단은 기존과 동일하게 영상도 있지만 실시간으로는 이렇게 소통방을 통해서 진행이 될 겁니다. 그러니까 그거 보시고 잡아가시면 되고요. 급할 필요는 없다 말씀드리고, 급한 것은 뭐 급하게 잡을 건 딱히 없지만 중요한 것은 리가켐바이오는 함께 매일같이 보시면서 다른 종목으로는 어떻게 해야 수익 볼 수 있을까? 지금 수익 못 보면 좀 아쉬운 장이 맞으니까 그거를 생각하시는 게 맞다라는 거죠. 그래서 뭐 이런 브리핑에 대해서는 나중에 뭐 주무시기 전에 그때 읽어보셔도 좋아요. 그래서 이런 건 나중에 보시고 타점만 놓치지 말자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아직 안 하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댓글 많이 부탁드리고요. 우측 상단에 제 개인 번호로 리가켐 남기시는 거 까먹지 마시고 남겨서 이런 수익 꼭 챙겨가시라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도 저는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도록 하고, 저는 또 내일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 더 좋은 분석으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저는 여태까지 문선생이었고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